기마 잠기고요. 마 올라갑니다. 포 넘고 열고요. 상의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차가 한 칸 들어설까요? 차가 올라가고요. 차 달라고 가고 병 달라고 가고요. 잡고요. 잡고요. 상이 여기 잡겠죠. 왜냐면 차가 여기 잡으니까. 내려가서 마달라고 가고요. 차가 이건 못 잡아요. 상길이기도 합니다. 근데 대신에 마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포 달라고 할 때 포를 못 지켜요. 천공으로 지켜야 되는데 천공을 못 올라오죠. 상 때문에. 그죠? 그러면 여기 잡고요.
차가 내려와서 지켜야 되고요. 이거 잡히면은 거의 끝나죠. 병 잡히면 끝납니다, 지금. 그래서 차가 내려올 거고. 마 한번 가고요. 올렸을 때 옆으로 할 거니까 마가 잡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올렸을 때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요. 그냥 차가 여기 잡으면 장기 끝납니다. 올리고 포가 말을 그냥 잡을 수도 있어요. 그죠? 이거 포로 잡으면요, 제가 묶이니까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마가 가서 달라고 하면 넘을 거고, 일단 포 돌아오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중포 오고 상 가고 이렇게 할까요? 근데 이상이 좀 잡힐 것 같은 기분은 듭니다. 이상이 조금 잡힐 것 같은 기분은 드는데, 여기 졸도 위험하고요. 왕을 옆으로 했고요. 일단 포 넘어와서요, 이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네요. 마 한번 가고, 이렇게 하고, 근데 이렇게 해야지만 넘어갔을 때 포가 상을 못 잡죠. 그런 수가 있고, 여기 달라고 해서 일단 이렇게 하고요. 이 상이 좀 문제인데요. 상이 잡혀도 점수는 제가 높기는 한데, 양득하겠다. 올려주고요. 포 넘어가면 마 잡히니까 이렇게 할 거고요. 달라고 한다. 달라고 한다. 일단 달라고 하고요. 뭐 갈 곳이 없잖아요. 들어가는 거 하나고. 그죠? 들어가는 거 하나고. 마 올라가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해서 잡으면 마가 잡을 때 오히려 제 상이 잡히니까 상이 가고, 근데 여기를 누르면은 별로 할 수가 없네요. 할 만한 수가 없습니다. 올렸을 때 여기 올리니까 별로고, 일단 이렇게 하고요. 포가 말을 가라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데, 마 갔을 때 마가 이쪽으로 와서, 그럼 마가 잡을 때 포가 잡을 때 말을 잡을 수 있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런 수가 되네요. 일단 포가 마 가라고 하고요. 이 상은 이제 위험하긴 하네요. 확실히 이 상은 위험합니다. 마는 피할 거고요. 이때 포 달라 그러면 마가 다시 옵니까? 그러면 포로 말을 또 잡겠다고 하고요. 내려서 못 지키죠. 포는 포를 못 잡으니까요. 포가 그냥 상을 잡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손실은 무조건 발생하죠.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기서요, 선택할 게 별로 없어요. 말을 살리면요, 포가 잡히죠. 그냥 포가 상을 잡으면요, 포가 갇히는데 양포 다 잡혀요. 잡으면서 또 잡히죠. 그렇다고 마가 다시 올라올 수는 없어요. 대하자고. 상으로 잡으니까. 근데 포를 살리겠다고 넘어가면요, 그냥 상이 이렇게 오면은 점수 차이가 또 많이 나죠. 한나라에서는 무조건 지금 손실을 보는 상황이라서 끝이 났고요. 기마장기였어요. 가서 잡고요. 마달라고 가고, 마가 나오면요, 이걸 못 잡아요. 제가 상 때문에 못 잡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 장군 부르는데 이러면은 포 달라고 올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 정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내려갔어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마가 올라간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하자 그러면 옆으로 피하잖아요. 그래서 마가 올라가서 옆으로 피하면 잡으려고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하면요. 이거 그냥 마로 잡아도 돼요, 이거는. 왜냐하면은 마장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한 이 정도 온다면요. 이렇게 마장 부르고 이렇게 잡죠. 이건 교환인데 여기가 잡히니까 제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이거를 포로 잡고 싶었는데요. 포로 잡으면 제가 오히려 묶이잖아요, 이 차한테. 그래서 그냥 차로 잡아서 교환하고 이렇게 가고요. 막 가서 달라고 하고 포 달라고 하고요. 포가 넘어갈 다리가 없어서 차라리 여기서요. 포가 안 넘어갔으면요. 포가 안 넘어가면 제가 이렇게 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올라올 때요. 이렇게 가면 마가 올라와 가지고 포로 여기를 지킬 수 있어요. 마가 잡으면 포로 잡게 돼. 근데 이것도 좀 문제가요. 이렇게 하면 잡으면은 또 갇혀요. 같은 자리 또 갇힙니다. 이 마가 이렇게 내려와서 저를 쫓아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는 이게 참 어렵네요. 그냥 이렇게 하고요. 말을 주는 게 그나마 최소화하는 것 같아요, 손실을. 근데 이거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 또 잡죠, 제가. 그래도 마만 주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어쨌든 마가 잡히는 상황, 혹은 포나 마가 무조건 잡히고요. 이런 술 두면은 포 다 잡히고요. 그래서 끝이 납니다.